언젠가라는 말은 당신이 꿈만 꾸다가 생을 마감하게 할 병이다. 어떤 일을 원한다면 지금 바로 시작하라. 예전에 한 친구가 부동산 투자를 하고 싶다고 해서 투자 방법에 관해 알려주었습니다. 일 년 뒤 그 친구에게 투자는 잘 돼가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친구는 아직 공부 중이라며 조금 더 시장을 지켜보면서 머릿속으로 연습을 하겠다고 대답했습니다. 그 후로 몇 년이 더 지난 지금 그 친구는 아직도 시장을 지켜보고 있다고 말합니다. 제 친구도 수년간 공부를 했고 시장을 모니터링했으니 부동산 투자에 대해 많은 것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부동산 투자를 백 퍼센트 성공시킬 수 있는 실력이 쌓인 것은 아닙니다. 경험해야만 알 수 있는 것들을 체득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란 말이 있습니다. 투자는 머릿속으로 백 번 연습하는 것보다 실제로 한번 해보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경매 관련 책을 백 권 읽은 사람보다 단 한 번이라도 실제로 낙찰을 받아서 명도를 하고 임대를 놓고 최종적으로 매도까지 끝내본 사람의 실력이 훨씬 뛰어납니다. 노인 한 명이 사라지면 도서관 하나가 사라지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랜 시간 경험이 쌓이면서 생긴 노인의 지혜를 강조한 말인데요. 부자가 되는 데 있어서도 경험은 필수입니다. 경험을 한 사람만이 부자가 될 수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왜 그럴까요? 어떤 분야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미래를 내다보는 상상력이 필요하지만 인간의 상상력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경험은 한 개인의 부족한 상상력을 보완해줍니다. 이천 년대를 넘어서면서 한국의 대표 기업인 삼성전자의 주가는 백 배 이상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그 수익을 다 누려서 부자가 되었다는 사람은 좀처럼 만나보기 어렵습니다. 그렇다 보니 증권가에는 삼성전자 덕에 부자가 된 사람은 이건희 회장과 외국인 투자자밖에 없다는 우스갯소리가 있을 정도입니다. 외국인 투자자들만이 삼성전자의 미래를 확신하고 장기 투자를 했다는 말인데요. 국내 투자자들과 달리 외국인 투자자들이 삼성전자의 주식에 장기 투자를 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요? 그들은 이미 반도체 산업의 주도권이 이전되는 과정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반도체 산업의 주도권이 미국 기업들에서 일본 기업들로 이전되었고 외국인 투자자들은 그 과정을 모두 지켜보았습니다. 그들은 반도체 산업의 점유율을 빠르게 확대해 나가는 한국의 반도체 기업을 보면서 반도체 산업의 주도권이 일본에서 한국으로 이전될 것을 예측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책을 읽는 건 위대한 사람들의 성공 비결을 전수받는 것과도 같습니다. 책을 통해 저자들의 정신, 행동, 전략에 대한 통찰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독서는 최소한의 비용과 시간으로 최대의 레버리지를 창출할 수 있는 효율적인 수단입니다.
하지만 수많은 책을 읽는다고 해서 실패 없이 성공을 이루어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주식 투자를 한다고 해보죠. 폭넓은 독서를 통해 안전마진이라는 가치 투자의 개념을 이해하고 워렌 버핏, 피터 린치 등 위대한 투자가들의 투자 철학을 배웠다고 해서 곧바로 수익을 낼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직접 경험해보기 전에는 탁월한 투자 철학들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글로 읽었을 때나 강의로 배웠을 때는 모든 것을 깨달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대로 적용만 하면 투자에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막상 실전에서는 소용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배운 것은 경험을 통해서만 제대로 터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동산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경매를 한다고 해보죠. 경매 관련 책들을 읽고 저자가 알려준 대로 하면 다 잘 될 것 같지만 막상 낙찰을 받으면 당황스럽게 하는 다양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러면서 입찰 가격 결정부터 최종 명도에 이르기까지 많은 실수를 하게 됩니다. 저의 경우에도 초보 시절에는 투자를 하기 전에 최대한 많은 책을 읽었지만 실수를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배움과 경험이 쌓이면서 실수가 많이 줄었고 여러 가지 돌발 상황에 대처하는 노하우가 생겼습니다. 실수는 준비를 완벽하게 한다고 해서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배움과 경험을 반복하면서 줄여나가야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경험을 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실패를 많이 한 사람들입니다. 실패가 있어야 성공하는 방법을 제대로 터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이든 실제로 해봐야 그 결과를 알 수 있고 그것을 통해 한 걸음 더 성장할 수 있습니다. 성공은 완벽한 연구와 준비를 할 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경험이 최고의 스승입니다. 무엇이든 도전해보고 경험해보세요. 당신의 경제적 운명을 바꿀 새로운 기회가 펼쳐질 것입니다. 지금까지 Wise TV였습니다.